안녕하십니까. 알고파 티비의 김성규입니다. 예, 오늘은 예, 전염병의 전파가 세계 역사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인간이 사는 곳에는 늘 가축들이나 여러 동물과 짐승들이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과 이러한 동물 간에는 여러 가지 세균과 바이러스를 서로 주고받는 그런 관계를 항상 맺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동물에게 있는 세균들이 인간에게 옮겨옴으로써 많은 질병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은 비씨 사백삼십 년경 그리스에서 티푸스 비슷한 질병이 발병해서 당시 인구의 십분의 일이 줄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 뒤에 약 이십 년 지난 비씨 사백십이 년경에는 당시 히포크라테스가 활동하던 시기인데 지금의 인플루엔자와 비슷한 그런 독감에 걸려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희생을 당했다는 그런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시작된 질병이 국제적으로 확산된 것은 로마 시대 중기, 즉 에이디 백육십오 년부터 백팔십 년까지 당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안토니우스 황제가 로마에 집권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당시 로마 군대가 시리아와 이스라엘 인근 지역에서 전투를 하다가 로마로 돌아가서 십오 년간 오백만 명이 죽게 되는 그런 전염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병명은 정확하지 않지만은 아마 지금의 천연두나 홍역이었던 것으로 그렇게 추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최초로 국제적으로 어, 전염병이 퍼지기 시작한 그런 기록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또 로마 말기가 되면은 아프리카에서 많이 넘어온 모기떼들이 로마 지역 전역에 말라리아를 전파시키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로마 인근에는 늪지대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로마 인근 지역도 상당한 피해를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이 멸망하는 원인 중에 한 가지가 이러한 말라리아의 침투 때문이었다고 역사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가 줄면서 군대 자원도 줄어들고, 그래서 게르만족 용병들을 많이 쓰다 보니 결국 로마가 쇠퇴하게 된 그런 원인 중에 한 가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 그 바로 직후 본격적으로 유행하는 대유행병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 바로 페스트입니다. 이 페스트는 어, 전 세계의 삼 차에 걸쳐서 어, 대역병 시대를 초래하게 됩니다. 아, 즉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고 동로마 제국만 남아있던 서기 오백사십일 년 당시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동로마를 통치하고 있던 때였는데, 아, 이때 에, 이집트에서 실어오던 곡물에 에, 쥐들이 많이 섞여오면서 쥐벼룩이, 어, 흑사병, 아, 당시에 선페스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런 것들이 에, 동로마 지역 전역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약, 아, 이백 년 동안 페스트가 유행을 하면서 약 천이백만 명의 인구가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흑사병이 유럽 지역에 일차적으로 만연하게 됩니다. 그런데 천삼백사십칠 년경 당시 몽골 제국이 흑해 지역에 카파라는 지역을 공격하면서 어, 당시에 흑사병 걸린 시체를 카파성 안으로 던지고 퇴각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에 이 카파성은 이태리 제노바가 통치하고 있던 그런 지역이었는데, 항구도시 제네바 사람들이 어, 이 지역에서 전쟁이 끝나자 어, 사람들이 배를 이끌고 어, 시칠리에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칠리에 흑사병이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천삼백사십칠 년도에 온 이태리에 퍼지게 되고, 그 다음해인 천삼백사십팔 년부터는 전 유럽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삼 년 내지 사 년 사이에 전체 유럽 인구의 한 삼, 사십 퍼센트가 이 흑사병 때문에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럽의 인구는, 어, 삼, 사 년 후에 원래 인구의 삼분의 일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정컨대 이천오백만 명에서 약 오천만 명 정도의 사람들이 이 흑사병으로 죽었을 것으로 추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페스트의 제이 차 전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 흑사병으로 말미암아, 어, 많은 농민이라든지 하층민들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결국, 어, 중세시대에 에, 농노였던 하층민들이 농업에 기반을 두고 종사했던 중세 봉건 제도가 결국 허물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와 같이 흑사병 때문에, 에, 인구도 많이 줄어들고, 어, 농민들의 인건비도 많이 올라가고 결국은, 어, 농노를 중심으로 하는, 어, 대장원제의 중세 봉건 제도가 허물어지게 되는, 어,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예, 그러나 이러한 흑사병은 어, 바로 직전 어, 송나라 시대 때에도 어, 유행을 해서 어, 당시 일억 정도의 인구를 보유했던 송나라에서 육천만 명 정도로 감소할 정도로 송나라에서도 흑사병이 대유행을 하였다고 합니다. 아마도 평야지대에 있던 들쥐들에게 있던 병원균이 사람들에게 옮기면서 특히 몽골군이나 이런 야영 생활을 많이 하던 사람들에게 옮겼고, 이것이 군대를 통해서 유럽까지 다시 전래된 것으로 사람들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페스트가 다시 한번 발흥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천팔백오십 년대경 중국과 인도를 중심으로 약 육칠십 년 동안 퍼지게 됩니다. 이것을 제삼 차 대역병 시대라고 하는데, 이때 약 천이백만 명 정도가 사망하였다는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흑사병을 중심으로 삼 차에 걸쳐서 세계가 어려움 속에 지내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염병에 무풍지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지금의 아메리카 지역입니다. 아메리카 지역은 스페인 사람들이 침략을 해오던 천오백 년대 초까지는 이러한 전염병이 거의 없이 평화롭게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멕시코 아즈텍 지역에 천오백십구 년에 스페인 사람 에르난 코르테스가 오백여 명의 병사를 이끌고 침략해 들어갔을 때, 그리고 천오백삼십이 년경 역시 스페인 사람 피사로가 약 이백여 명의 병사들을 이끌고 남미의 잉카 제국을 침략했던 이때에 유럽에서 앓던 천연두의 보균자가 함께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남미 지역은 초기에 천연두뿐만 아니라 중간에 홍역이라든지 발진 티푸스 등 여러 가지 유럽의 질병들이 유럽 이민자들로부터 전염됨으로써 이러한 질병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말았습니다. 남미 원주민들은 백 년 후에 그 인구가 거의 십분의 일로 줄어들게 됩니다. 아, 그래서 스페인 등 침략자들은 그때부터 이러한 인구 감소에 따른 노동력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서 아프리카에서 흑인 노예들을 잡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거의 천만 명이 넘는 흑인 노예들이 약 이백 년에 걸쳐서 중남미 지역으로 투입이 되게 되는 그러한 역사적 아이러니를 겪게 됩니다.
나중에 조사를 해보니 이 사람들은 라마라는 동물 이외에는 가축을 키우지 않는 그런 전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다른 짐승들의 병원균에 무방비로 면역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유럽 사람들이 가져온 각종 짐승과 공유하는 이러한 세균성 질환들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흑사병, 티푸스 계통의 이러한 병들은 주로 세균성 질환들입니다. 천팔백구십 년대 루이 파스테르가 이러한 세균들의 감염이 돼서 질병이 생긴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닭페스트라든지 그리고 천연두, 광견병들을 이겨낼 수 있는 백신들을 개발했습니다. 이십 세기 초반에 들어서 천구백이십팔 년에 알렉산더 플레밍은 푸른 곰팡이에서 세균들을 이겨낼 수 있는 항생제들을 개발해내기 시작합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항생제들이 각 세균 종류별로 어, 본격적으로 개발되기 시작, 시작함으로써 세균성 질환들은 상당 부분 많이 줄게 되기 시작합니다. 예, 그런데 이십 세기 후반 들어서는 이런 세균성 전염병보다는 바이러스성 전염병들이 더 창궐하기 시작합니다. 아, 일반적인 바이러스는 나노미터, 즉 십억 분의 일 미터 정도의 미세한 크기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바이러스는 반은 생물이고 반은 무생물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즉 이러한 바이러스들은 세균과 달리 핵산과 단백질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보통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스스로 자가복제나 이런 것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생체, 즉 가축이나 인간의 몸에 붙기 시작하면은 예, 접촉을 하면서 어, 스스로 유전자가 변이를 일으키고 그렇게 해서 생체 속에 침투함으로써 그 생체 안에서 자가복제를 통해서 수없이 많이 복제가 되면서 어, 증세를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크기도 작고 또 다양한 변이와 변형을 거쳐서 생체 속에서 질병을 일으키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바이러스 중에서도 핵산의 유전자가 디엔에이로 되어 있는 것이 있고 알엔에이로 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디엔에이로 유전자가 되어 있는 것들은 상당히 유전적인 변화가 적고 우리 몸에서 큰 질병과 무리를 일으키는 것은 주로 알엔에이 바이러스 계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가 지정한 현재 십 대 전염병 중에도 여덟 개가 이러한 알엔에이 바이러스 질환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와 같이 알엔에이 바이러스 질환 중에서 가장 크게 우리 인류에게 영향을 미쳤던 것은 에이즈 바이러스입니다. 이 에이즈 바이러스는 천구백팔십 년경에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크게 발병을 했습니다.
연간 약 이백만 명이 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죽고, 지금까지 삼천육백만 명 정도가 이 에이즈에 의해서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에이즈 바이러스는 아프리카의 침팬지 등 영장류로부터 이 바이러스가 나온 것으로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아, 그래서 영장류와의 접촉, 그리고 특별히 동성애자라든지 성매매, 주사기의 중복이용, 그리고 헌혈 등 여러 가지 요인으로부터 에이즈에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에이즈 바이러스는 우리 체내에서 십 년 이상 체류하게 되면은 나중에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라는 그런 증세를 유발을 해서 면역력이 갑자기 떨어지면서 여러 가지 질병에 노출이 되고, 그래서 결국은 여러 가지 병에 걸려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십 년이 지나면은, 어, 이러한 후천성 면역 결핍증으로, 어, 전환되는 경우가 전체 에이즈 보균자의 오십 퍼센트, 십오 년 후에는 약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후천성 면역 결핍증에 걸려서 사망한다고 합니다. 어, 다행히 최근에는, 어, 이러한 에이즈용 항바이러스 제제들이 속속 개발이 되고 있어서 잘 관리만 하면은 과거처럼 많은 사망자는, 어, 일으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에, 미국에서 에이즈 발병이 동성애라든지 프리섹스 이런 것 때문에 발병이 된다는 그런 뉴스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결국 당시에 유행하던, 어, 히피 문화와 프리섹스 풍조를 잠재우는데 상당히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예, 바이러스가 인플루엔자 독감 형태로 또한 많은 위력을 발휘한 때도 있었습니다. 예, 천구백십팔 년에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에 예, 유럽과 미국 지역에 알엔에이 바이러스에 의한 스페인 독감이라고 하는 인플루엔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 차 세계대전에서 사람들이 팔구백만 명 정도 죽었지만은 이 스페인 독감에 의해서 그보다 세 배 많은 이천오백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전쟁 시대라 스페인 언론에서 이런 것을 많이 보도했기 때문에 스페인 독감이라는 호칭도 붙여졌다고 합니다. 예, 당시 천구백십팔 년 일제하에 있던 우리나라에서도 칠백사십만 명의 스페인 독감 발병자가 생겨서 그 중에 십사만 명이 죽었다는 그런 기록이 남겨지고 있어서 그 당시에 이 병의 위력을 실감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후에도 이러한 스페인 독감과 같은, 에, 독감들이, 어, 주기적으로 우리 인류를 괴롭히게 됩니다. 에, 그런데 에, 천구백육십칠 년경 영국의 감기 연구소에서, 어, 특이한 바이러스가 우리 인류에게 병을 일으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것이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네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알파, 베타는 주로 박쥐라든지 설치류에 의해서 전염이 되고, 감마, 델타 이런 종류는 주로 조류에 의해서 감염이 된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예, 특히 박쥐나 설치류를 중심으로 해서 퍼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스, 메르스 등 예, 중증 호흡기 증후군을 일으키는 것으로 이렇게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천이 년에 사스라고 해서 중증 급성 호흡기 증후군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이천이 년에 발병을 해서 전 세계적으로 팔천여 명이 감염됐고 당시에 십 퍼센트인 팔백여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다시 이천사 년 네덜란드와 홍콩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독감으로 일시 유행을 하던 것이 다시 그래서 이천십이 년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메르스가 국내에 발병하면서 백팔십육 명이 발병을 해서 당시에 삼십팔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사스나 메르스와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는 변형이 잘 되기 때문에 이에 대처할 수 있는 항바이러스제가 개발되기 전까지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디엔에이 바이러스보다 이러한 알엔에이 바이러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증후군들은 한번 발병하면은 사망률도 높고 전염 가능성도 대단히 높습니다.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종이 생겨서 우한 폐렴이 급증함으로써 급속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항바이러스제나 백신이 개발되지 못했기 때문에 사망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처가 적극적으로 요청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인류의 질병은 세균에 대한 백신이나 항생제가 개발되기 전까지는 주로 흑사병, 천연두, 홍역, 티푸스, 말라리아 등 이러한 전염병에 의해서 대제국도 멸망하는 그러한 참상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십 세기 들어서는 세균에 대한 관리와 여러 가지 제재들이 발전이 되면서 통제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만은 이십 세기 이후에는 주로 알엔에이 바이러스들이 나와서 인플루엔자 독감이라든지 에이즈라든지 사스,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등 대량 전파력과 치사율이 높은 이런 병들로 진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도 이에 맞게 이러한 병들을 잘 대처할 수 있는 관리 능력을 가져야 되고, 깨끗한 환경을 계속 잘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잘 키워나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내용 잘 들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고파 티비의 김, 김성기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